축하해 영민아.
<laughs>
축하합니다.
아주 좋아.
기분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갓균입니다. 제가 드디어 구로 디지털 단지역 일 번 출구에서 삼십 초 정도 거리에 종합격투기 피티샵 큐브 엠엠에이를 오픈했습니다. 어, 이제 피티샵에 대한 소개는 저번 영상에서 쫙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개업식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피티샵이다 보니 장소가 조금 협소해서 모든 분들에게 초대를 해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러 온다고 하셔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개업식의 가장 중요한 이제 돼지머리, 어, 여기다가 어, 이제 돈을 많이 많이 꽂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셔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술도 한잔 하시라고 여기 뭐 과일이랑 족발, 머릿고기, 뭐 떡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술 같은 경우에는 뭐 소주랑 맥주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고요. 이제 몇 시간 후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또 축하를 하고 같이 즐겨주실 거니까 이제 구독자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운동 배우러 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엄마인데 지금 엄마가 또 김밥이랑 잡채랑 이렇게 또 집에서 해왔습니다. 인사해 우리 과.
안녕하세요. 김옥합니다. 영빈이 엄마. <laughs>
첫 번째로 온 이제 친구기 때문에 이제 또 자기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갓균티비의 뚱채입니다.
<laughs> 이제 유도학과 이제 동기고 이제 여기 또 재수 씨인데 제가 또 이 이제 부부의 또 사회를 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박 나세요.
너무 시킨 것 같잖아. <laughs> 우리 와서 식단 먹고 있는 기복이 보디빌더. 창수도 인사해.
이제 넌 일이지, 그치? 직업이니까.
용인대 후배놈 새끼.
안 계시나요?
뭐 어색해?
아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승리한 사쿠라 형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해 영민아.
<laughs> 아, 누나 인사 한번 해줘. 여기 내 부하 두 명 축하해 하라고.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대박 나자.
대박 나자.
그래, 맞지만 말고 이제. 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뭐, 뭘 준비한 거야? 자, 들어와, 들어와.
내가 준비했어. 너무 부끄러워.
아니야, 가윤아, 넌 괜찮아. 근데 대부를 패고 싶어. 아, 우리 엄마, 아빠.
어? 이거. 야, 이거.
오케이, 고맙다. 가윤이 인사 한번 해줘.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건가요?
어.
갓균 대박 나자.
<laughs> 고마워.
이 호점 내 거야.
대부도 인사 한번 해줘.
아, 나 창피 안 할래.
와줘서 고마워. 뭐라 쓴 거야?
이거? 이거는 운동도 맛있다면서요. 관장님 얼굴도 맛집. 기분 좋다.
아주 좋아.
<laughs> 기분 좋다 지금.
고마워. 우리 유도학과 동기들.
아, 얘만 찍히는 거야 지금?
아, 둘 다 시키는 거야. <laughs> 고맙다.
맞아요. 난 진짜 잘 나온대. 선생님 인사하고.
어, 들어와라. 안 보이잖아. 아니, 많이 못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어떻게 인사해? 어떻게 해, 근데?
야, 인사. 고마워.
축하해.
고마워. 단독으로 찍어줄게.
굉장히 부담스러워. 어, 균, 균, 어, 균아, 그래. 행복한 하루 보내렴. 고맙다.
축하해 한마디만 해주면 돼. 시작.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축하해 하면.
아, 사장님이 맛있고 체육관이.
자, 일단 제가 그 첫 창업을 하고 이렇게 피티샵을 차리게 됐는데 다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 은혜 깊게 몇 배로 갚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